안녕하세요, 개브리더입니다. 이 엄청난 숫자의 개미 군체는 그물등개미입니다. 여왕도 없이 미친듯 이사를 다니는 개미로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이 저글링 떼의 사냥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무언가를 완전히 뒤덮어 뜯고 있습니다. 바람을 불어 쫓아보았는데요. 점심을 먹은 직후라 효과가 좋았습니다. 파리류의 곤충이 녀석들의 제물이 되었습니다. 숨 쉬러 흙 밖으로 나왔던 지렁이도 봉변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흙이 조금 쌓여있는데요. 지렁이가 몸부림을 친 흔적일까요? 돌바닥에 놓여진 지렁이 주변에도 흙이 쌓여있는데요. 흙 알갱이를 옮기는 개미가 있습니다. 개미들이 먹이를 흙으로 덮고 있는 것인데요. 다른 군체의 개미가 먹이를 발견하지 못하게 냄새를 감추는 것입니다. 그물등 개미나 주름 개미와 같이 큰 먹이를 한 번에 옮기지 못하는 소형종에서 주로 발견되는 특성입니다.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all the way.
갈색 여치가 머리가 잘린 채 그물등 개미에게 뜯기고 있습니다. 좀비여치라는 별명처럼 갈색 여치의 몸이 여전히 움직입니다. 고통을 느낄 수 없겠지만 자극에 대한 반응으로 보입니다. 잠시 한눈을 팔았더니 여치가 뒤집혀 있었습니다. 곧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는데요. 목이 잘린 채로 여치가 돌아다닙니다. 마치 여고괴담 엔딩을 보듯 여치가 다가옵니다. 항마력이 있는 제가 봐도 끔찍합니다. 개미도 당황한 듯한데요. 백 덤블링을 해서 이때는 저도 소리를 질렀습니다. 방금 보셨나요? 머리가 있는 것과 큰 차이가 없는 운동 능력입니다.
멀리 뛰었지만 끈질긴 개미들이 다시 모여듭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리저리 움직이던 여치가 틈새에 끼었습니다. 옴짝달싹 못하는 여치는 이제 그물등 개미에게 손쉬운 먹이입니다. 혹시나 너무 징그러울까 업로드를 망설였는데요. 생존을 위한 자연스러운 모습이라 생각하여 과감하게 올려보았습니다. 이렇게 큰 먹이를 얻은 경우 이사의 달인인 그물등 개미라면 군체 전체가 먹이 주변으로 옮겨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은 바닥이 흙이 아니라 조금은 어렵겠네요. 다음날 그물등 개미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밤에 비가 온 탓일까요? 이제 여치의 사체는 곰개미들의 차지입니다. 잔인하고 징그럽지만 살아가기 위한 본능, 머리가 잘린 채 필사의 탈출을 한 갈색 여치와 그것을 먹으려는 그물등 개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